우리는 계속해서 사도신경의 조항들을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을 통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 24문에서 물어보았던 것처럼 사도신경의 조항들은 어떻게 나누어진다고 했죠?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째는 우리의 창조주이신 아버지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고요. 둘째는 우리의 구속자이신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세 번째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신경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는 것이죠. 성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 고백, 성자 예수님께 대한 우리의 신앙 고백, 마지막으로는 성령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부분이었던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신앙 고백을 살펴보았죠. 오늘부터 시작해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29번째 질문인데요. 왜 하나님의 아들을 구주 예수님이라고 부릅니까? 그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며 우리를 죄에서 건지셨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우리는 다른 데에서 구원을 찾아서는 안 되고 찾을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사도신경의 두 번째 부분은 하나님의 아들 구속주의 인격과 사역에 대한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성부 하나님을 알고 믿는 것도 필수적인 것처럼 하나님이신 아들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니요, 이것도 필수적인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을 예수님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에는 우리의 믿음과 관련된 모든 것을 이해할 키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이름 자체가 구주를 일컫는 말이거든요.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에 의해 주어진 이름인데요. 이 이름은 승천하신 이후에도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하여 끝없이 끊임없이 사용하셨던 이름이었습니다. 구원이란 죄에서 건져지는 것이죠. 따라서 구주란 자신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부터 건지시는 분을 말하는 거예요. 구원이라는 것 자체가 죄에서 건지심을 받는 것, 건져냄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구원의 주체가 되는 구주란 자신의 백성, 죄 가운데 있는 자신의 백성을 죄로부터 건져내는 분을 말하는 것이죠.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죄와 악에서 건짐을 받을 뿐만 아니라 구주를 즐거워하고 그분께로부터 위로를 받으며 그분을 찬양하는 의미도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면 단순하게 그냥 천국 가는구나, 죄 사함을 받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죄와 악에서 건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구주를 즐거워하고 구주로부터 받은 그 위로를 누리며 그분을 찬양하는 의미가 구원에 다 함께 들어있는 것이에요.
그리스도께서는 구원의 길을 계시하여 주셨고 수많은 이적과 거룩한 삶, 인내의 죽음을 통하여 당신의 계시를 우리에게 확증하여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율법에서 요구하는 그 모든 요구를 순종함에 따라 죄인들을 대신하여 무거운 심판을 견뎌내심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켰고 구원을 획득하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구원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는데요. 자신이 획득한 그 구원을 은혜로 죄인들에게 유효하게 적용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고요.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된 것이죠. 주님께서는 구원을 즉각적으로 적용하지 않으셨고요. 점진적으로 적용하셨는데요. 먼저 성령으로 중생하게 하시고 갱신케 하시는 일을 하셨어요. 그 다음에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으로써 구주를 자기 자신에게 적용하여 구원받게 하셨죠. 우리가 지난 주일 10계명의 제1계명을 살펴보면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상이 될 수 있음을 경고했는데요. 그래서 이 믿음을 어떤 것인가, 믿음이 어떤 것인가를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믿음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고요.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것이고 우리에게 적용시킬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증하게 되고 또한 깨닫게 되는 것이죠. 결코 믿음은 우리의 공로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노력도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구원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는 사실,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죄악에서 용서를 받게 하셨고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은혜를 얻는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다 여김을 받게 하신 거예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을 즉각적으로 우리에게 적용시키기보다는 점진적으로 적용시켰다, 그런 의미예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구원을 죄인들에게 유효하게 적용시켜 주시고 전달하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평화와 기쁨을 허락하여 주신 것이죠. 또한 소망을 우리에게 부여하심으로써 우리를 부끄럽지 않게 하셨고요. 양자의 영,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양자의 영을 주심으로 아버지께로 자유롭게 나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더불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며 그의 완전한 구원에 참여하게 하는 복된 선언을 해주셨죠. 여러분, 그래요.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데요. 그가 죄인의 구원을 성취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가 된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아버지께서는 그의 아들을 구주로 정하셨고요. 그에게 그 직무를 위임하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그의 백성과 교통케 하셨죠. 그래서 예수님만이 완전하며 유일한 구주가 되시는 거예요. 따라서 그리스도 이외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이 우리 가운데 있을까요? 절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구원받을 다른 이름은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다는 것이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소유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이는 결코 구원에 이를 수가 없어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무엇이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나의 구원자, 나의 모든 죄를 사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신다는 거예요. 이런 믿음이 없이는, 또 주 대신 주님을 따라가지 않고서는 결코 우리에게 구원이 있을 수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왜 하나님의 아들을 구주 예수님이라고 부릅니까? 그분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셨고요. 우리를 죄에서 건지셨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그 일을 감당하셨어요. 더욱이 우리는 다른 데에서 구원을 찾아서도 안 되고요. 찾을 수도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이는 여러분 결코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다른 이름은 없어요. 우리가 막연한 기대감으로 또한 양심과 또 인간의 선함을 의지하여 구원을 제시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 없이는 우리에게 구원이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사하신 구세주이시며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십니다. 그 주님 따라 믿음으로 고백하고 주님 따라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래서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 함은 죄와 악에서 건져냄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을 즐거워하고 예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으며 그분을 찬양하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구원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은혜를 깊이 누리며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번 한 주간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시고 그분으로 위로받고 그분을 즐거워하며 그분을 찬양하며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된 인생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 안에서 승리합시다.